끄렁이네 진짜. 와. 천불이 나왔네. 천불이 진짜로. 나 오긴데. 에? 그리고 자, 비싸미 와이프 거. 좀 어찌냐? 야, 근데 이게 티가 나냐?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야, 좀 봐봐. 티나? 모르겠는데? 어? 야, 진짜 씨발 절대요 티 안 난다 진짜로. 어? 이거 봐봐. 야, 이 가방 있는 사람 이거 봐봐. 헤드밍 있거든. 야, 티 안 난다. 티 안 나. 어? 균형이 좀 안 맞은 것 같네. 균형이. 균형. 여자 밑에 짬지 균형 말고 균형. 예? 균형. 지금 발음이 존나게 좀 희한한데, 이 구멍이 아니라 균형, 균형. 오케이? 이 개새끼들 뭔 씨발놈들은 뭔 가방에도 가방 지금 진김 연기를 보고 있는데 뭔 씨발놈이 뭔 19금 생각하는 개새끼들. 이상하네. 뭐야? 이게 하여튼 균형이 아주 그냥 이 씨발놈들이 어릴 때 멸치를 안 먹어서 그런가 힘이 없어요. 다리에. 봐봐요. 자, 균형 마이너스 1이에요. 자, 말굽 뛰었어요. 자, 제대로 합니다. 자, 갑니다. 엄마? 엄마? 미친 새끼들 미끄럼틀 타보네. 엄마? 엄마? 와, 다리가 힘이 없어. 에 그래, 에 그래. 아, 발이 좀 하자입니다. 에? 다리가 절대로 여기서 놓으면 안 돼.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. 다리가 병신이에요. 750만원짜리와 진짜 15만원짜리에 자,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. 자, 근데 내가 봤을 때 거의 삐까삐까 한 것 같은데. 가벼워?
응. 이것도 들고 다니 무거워.
자, 줄 빼봐.
한데?
그래. 봐봐. 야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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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봐봐. 돌려봐.
야, 똑같아 보네. 자, 여기를 못 열어보잖아.
네, 여기서만 이렇게 봐.
자, 야, 진짜 티 안 나.
줄은 근데 비슷해? 하나 있네.
어?
줄은 비슷해 근데.
봐봐. 야, 줄도 거의. 야, 줄 사이즈 똑같아 보네. 이게 내가 봤을 때 말했잖아. 이게 짭을 사잖아. 이게 아니고, 잡아봐. 이 가방을 찐을 하나 사가지고 1대1 카피를 하기 때문에 봐봐. 줄 길이도 똑같아 보여. 맞지?
이거 디테일하거나 이런 거 빼고는 다 똑같아.
어?
줄 이런 디테일 빼고는 다 똑같다고. 나는 두 줄이잖아.
어디?
나는 여기 두 줄이잖아.
아, 찐은 두 줄, 짭은 한 줄. 그리고 쇠 구슬이 찐은 보통. 이거는 뭐 코딱지만처럼 좀 더 커요. 이거 보이죠? 내가 봤을 때 이거 빼고 거의 1대1 카피다. 1대1. 티가 안 나. 들어봐, 딱. 이렇게. 야, 봐봐. 무게 차이는 어때? 냉정하게 말해줘.
비슷한 거 같은데 얻으면 무거운 건 똑같을 것 같아. 이것도 가벼운 가방은 아니라서. 이거 일단 버려야겠어.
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한 1년, 2년 쓰다가 버리고 또 하나 또 달고, 이게 내가 봤을 때 그게 더 효율이겠다.
그래, 뭐 몇십 년 쓸 거 아니니까.
그러지. 보여? 보여? 거의 흡사해.
네.
이리 와, 얼굴 나오지 말고 거기 보면 형 여동생 거 이게 찐이거든?
네. 네. 네.
거의 흡사해.
어,
이거 빼놓고 조금 이거는 감안해야 할 것 같고, 이거 봐봐.
기대, 네.
쇠도
진짜 똑같네요.
근데 진짜 같아.
어,
찐. 그렇지. 누가 1대1로 막 찐인가 짬인가
네. 네.
그렇게 입으면 안 돼. 이거 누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절대 몰라.
백 없어?
잘 써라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잘 써.
알겠습니다. 네.
몇 살이야?
저 34입니다.
아, 34.
네.
제이씨 좋아하겠다.
네.
잘 써라.
네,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